오순절 성령 사건 이후에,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특히 이 베드로가 이제 그 어땠습니까? 그 성령을 아주 충만하게 받았죠. 그래서 뭐 제자들 모두가 다 방언하고 뭐 굉장한 놀라운 역사들이 있었지만 특별히 이 베드로가 또 그 중에서도 또 앞에 서서 위대한 또 첫 번째 설교를 그 성령의 역사 가운데서 행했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설교했던 내용 기억하세요? 베드로의 첫 번째 설교 내용의 요가 뭐였죠, 여러분? 핵심이? 베드로 설교의 핵심. 네.
인생의 주인이 성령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그 정답을 사실은 기대한 게 아니었는데 <laughs> 오답을 기대했는데 어, 저도 베드로 같은 설교를 하게 해주십시오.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맞습니다. 베드로 설교의 핵심은 네, 우리의 모든 것에 어떤 주체가 되시는 성령님의 어떤 역사하심, 그리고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허락받았다라는 진리의 선포였던 것이죠. 그 이후에요. 그 이후에 또 하나의 또 신앙 사건이 또 펼쳐지게 됐던 게 아까 말씀드렸던 그 성전 미문 앞에 앉은뱅이가 이제 치유되어지는 그런 기적이었습니다. 그 직후에 신앙 사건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의지해서 기적은 분명한 목적이 있다. 기적은 분명한 목적이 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눈치 빠른 분들은 좀 이미 눈치를 채셨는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이제 어쨌든 마가복음을 또 같이 말씀을 읽어왔고 또 앞에 또 신앙사건을 접했는데 보면 일정한 패턴이 있다라는 거예요. 패턴이. 뭐냐? 어떤 초월적인 기적이 발생했을 때 그냥 그게 그냥 기적으로 마무리되는 적은 없어요. 뭐라고요, 여러분? 기적이 그냥 기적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볼까요? 마가의 다락방의 기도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성령님께서 임재하셨고 그 다음에 은사체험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죠. 그리고 나서 그 기적의 사건 이후에 제가 어떤 설교를 했습니까? 베드로의 복음의 역사 앞에 전면으로 베드로가 등장했다. 그래가지고 베드로의 설교를 갖다가 어, 두 주에 걸쳐서 나눠 설교했던 기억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요. 이런 패턴들이 막 복음서, 사복음서에서도 계속 반복되어져요. 기적 이후에는 어떻게 된다? 반드시 그 기적이 일어난 이후에 하나님의 말씀, 복음의 진리가 선포되어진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바로 이 시점에서 물어야 되는 거죠. 왜? 왜 성경은 기적을 기적으로, 초월은 초월로, 놀라운 역사는 놀라운 역사로 그냥 내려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의 진리로 마무리되어져야 하냐라는 거예요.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이 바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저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적은 있어요. 어디에도. 심지어는 그냥 우리 일상 가운데도 네, 기적이라는 건 있어요. 사실 일어나는 어떤 기적과 그리고 그 안에 진리가 있느냐 없느냐는 전혀 다른 문제라는 거예요. 어떤 초월적인 역사가 일어났다 하더라도 그것이 진리냐라고 질문했었을 때 그것은 진리일 수도 있고 진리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인간들은 특히 눈앞에서 펼쳐지는 어떤 사건들 가운데서는 맥을 추지 못해요. 그렇죠? 눈에 보이는 가치, 아, 그건 그럼 극복하기 참 어렵죠. 그렇죠? 왜냐하면 사실로 진리로 받아들여지기 때문에, 사실을 넘어서 그것이 진리가 되어지기 때문에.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오늘 집중해야 되는 건 기독교라는 건 말입니다. 절대로 눈에 보이는 가치를 쫓아가는 게 아니에요. 믿음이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겁니까? 아니죠. 그래요. 기독교는 거꾸로 눈에 보이지 않는 가치를 쫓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에 집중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말하는 기독교의 진리, 곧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의 역사, 그것 이면에는 반드시 무엇이 존재한다? 진리라는 것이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이 눈에 보이는 이 팩트에 우리는 눈이 돌아서 거기를 쫓아가게 되고, 그리고 또 그 안에서 신앙의 기조를 형성하게 되는 것이 문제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단 종파를 믿는 사람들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행동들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판단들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팩트에 기반을 두게 되면 감성적인 한 방향으로 우리 신앙이 기저가 흐르게 돼서 결코 균형 잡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을 쌓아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 사실 이 부분에 좀 미진했었거든요. 야, 여기서 어떻게 설명을 좀 더 하면은 우리 청장년이 크, 은혜를 받을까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 진짜 기가 막힌 게, 오늘 제가 우리 아이들 앞에서 설교를 하는데 오늘 아이들 설교의 본문이 뭐였냐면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이었어요. 다 아는, 찾으실 필요 없어요. 다 아는 말씀이에요. 뭐예요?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고 난 직후에 행하셨던 일인데 그게 뭐냐면 즉시 재촉해서 제자들을 어디에요? 갈릴리 호숫가로, 바닷가로 배를 띄워서 보내요. 자기 먼저 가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요? 별로 술이 좀 떨어졌을 때 그때서부터 초저녁부터 어떻게 해요? 풍랑을 만나게 해요. 풍랑을 만나게 하고 예수님은 이미 저편에 건너가셔서 고요하게 기도하고 계세요. 그, 네, 열두 제자들이 그 고통과 죽음의 절망 가운데서 막 몸부림치고 있었을 때 여러분 어떻게 돼요? 밤 사경쯤에 새벽 세네 시에 어떻게 해요? 더벅더벅 바닷가로 걸어오신 거예요.
근데 제가 오늘 아이들한테 질문했어요. 즉시 재촉했다. 시작할 때. 그러면 여기에 의도가 있는 거냐 없는 거냐. 애들도 대답해요. 다 의도가 있다라는 거죠. 예수님이 왜 엄마가 아이들 재촉할 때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이유가 있는 거죠. 특히 아침에 막 지각할 것 같을 때, 야, 야, 빨리 해, 빨리 해. 막 이렇게 즉시 재촉하죠. 왜 그래요? 애 지각할까 봐 그런 거죠. 예수님도 똑같은 거예요. 근데 왜 그랬을까냐는 거예요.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이라는 건 아, 그때 열두 제자들한테 충격이었던 거예요. 이 실화는 너무너무 충격적인 팩트였던 거예요. 여기에 매몰돼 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들의 믿음의 기조가 확 꺾이는 거죠. 어딜로? 신비주의로 치, 치우쳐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때 그들의 믿음이 얼마나 어설픈 기저 위에 있냐라는 걸 예수님께서 깨닫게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극심한 두려움 가운데로 몰아가셨던 거죠. 그렇게 됐었을 때 베드로가 합니다. 어떻게 합니까? 그 두려움을 이기고 어떻게 해요? 물 위를 걷죠. 사실 오늘 핵심이 뭐였냐면 베드로의 어떤 물 위를 걷다가 물에 빠진 얘기에 어, 기존의 목사님들의 설교들이 집중이 돼요. 그러면서 베드로의 어떤 믿음 없음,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이게 힐난하고 질책하는데, 여러분 그게 잘못된 거예요. 완전히 해석을 잘못한 거예요. 왜? 전혀 바라보지 못하고 있다. 배에서 있었던 열한 명의 제자. 오늘 설교의 제목이 뭐였냐면 누가 이날의 승리자인가였어요. 여러분 누가 그날의 승리자입니까? 베드로가 승리자예요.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었고 두려움을 이겨서 배 위에서 내렸어요. 배라는 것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배라는 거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추구하려는 가치들을 의미해요. 우리가 믿고 있는 믿음의 구석, 믿, 믿을 구석을 의미하는 거예요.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 내 학력이 될 수도 있고, 내 직장이 될 수도 있고, 내 멘토가 될 수도 있고, 바로 그거, 안정적인 것 있죠. 바로 그게 배 위에요. 근데 그 신앙 사건은 정면으로 묻고 있는 거예요. 네가 안전하다고 믿고 있는 바로 그것, 그것이 진리냐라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어떻게 합니까? 베드로가 누구를 선택해요? 주님을 선택하고 바다 위에 서요. 여러분, 진리는 예수님과 함께 서는 게 진리예요.
아멘.
배 위에서 안주하는 게 진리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바다 위에 서 있어. 그러면 우리가 어디에 서 있으면 돼요? 예수님 옆이니까 우리도 바다 위에 서 있으면 돼요. 그러나 물에 빠질 수 있어. 점점 그가 물에 잠겨가더라라고 표현인데요. 이십구 절에 보면. 그게 뭐예요? 그, 저는 거기서 우리가 또 도전받고 우리에게 우리 안에 희망을 발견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결단하고 갔어도 아 바람 부는데 파도 치는데 어떻게 예수님만 봐. 옆에 바람도 보게 되지. 바람이 막 뺨을 이렇게 때리는데 어떻게 예수님만 봐. 볼 수 있지. 근데 물 위에 빠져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참 이십이 절로 삼십삼 절, 마태복음 이십이 절로 십사 장 이십이 절 삼십삼 절을 보면 즉시라는 단어가 한 서너 번 나와요. 즉시, 즉시, 즉시. 즉시 위로하고, 즉시 재촉하시고, 즉시 손을 내밀으세요. 왜 그래요? 예수님이 빠질까봐, 두려워할까봐. 베드로 어떻게 해요? 즉시 손을 내밀어서 어떻게 해요? 베드로를 끌어올리시죠. 그렇게 결단하게 됐었을 때 그냥 그들이 생각하는 실화에 머무르지 않고 진리를 향해 그가 발을 내딛게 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됐었을 때 물 위에서 건짐을 받았고 주님과 함께 걸어서 배 위에 올랐더라. 아멘.
아멘.
누가 승리자예요, 여러분? 베드로가 승리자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기독교 안에서 복음의 이 속량의 역사 가운데 펼쳐진 이 기적, 이 기적 가운데 담겨져 있는 그 진리, 그게 과연 뭐냐라는 거죠. 좀 더 깊게 오늘 말씀을 한번 들어보자. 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나온 사람들이 여러분 십일 절 말씀 읽으면서 어떤 단어가 여러분 마음에 딱 떨어지십니까? 그냥 크게 얘기하세요.
크게
네? 아이고, 틀리면 어떻습니까? 나 이제 쉽게 저기 안 해. 내기 안 해. 내기만 하면 막 그냥 뭐 점쟁이 같이 맞추시니까 내기 안 할래요. 편안하게 맞춰보세요. 뭐가 제 마음에 탁 떨어졌을까요?
크게 놀란.
크게 놀랐다. 땡. <laughs> 달려나가.
달려나아가
아깝습니다.
솔로몬의 행각.
솔로몬인가? 아닙니다. 너무 고맙다. 네, 네. 저는 붙잡거늘이라는 팍 들어오더라고요. 붙잡거늘.
잡으니
네. 이게 원저 보니까 크라툰토스라는 단어인데요. 이게 그냥 붙잡다가 아니에요. 행잉하는 거예요. 매달리는 거예요. 뭐라고 여러분? 매달리는 거예요. 그냥 붙잡는 차원이 아니라 그냥 매달리는 거예요. 저는 그게 그려져요. 막 바지가랑이 이렇게 붙잡는 거죠. 뭐 할 때 그래요? 막 진짜 절실할 때죠. 아, 정답. 이게 그냥 매달리는 게 이게 절실함인 거예요. 절실함. 사실 여러분 사십 년을 못 걸었어요. 근데 걷게 됐어. 사람이 어떻게 해요? 그냥 고맙습니다 하고 그냥 어떻게 해요? 고맙습니다 안 할 수도 있죠. 그냥 그 자리로 뛰어달려가서 어떻게 해요? 반가운 가족들 만나지 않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인간이 다 똑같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 미쳐서 막 기뻐서 집으로 돌아간 게 아니었어요.
베드로와 요한을 어떻게 했대요? 붙잡았대요. 매달렸대요. 아니, 자기 거 다 이뤘는데 왜 매달렸을까요? 물론 여기에 대해서는 수많은 어떤 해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가 매달린 것으로 인해서 그 행위가 이유가 돼서 그 뒤에 보면 모든 백성들이 크게 놀랐고 솔로몬의 행각이라는 곳에 어떻게 사람들이 모여들게 됐다는 거죠. 그렇죠? 분명한 사실은 그가 매달리는 것을 통해서 솔로몬의 행각에 많은 사람들이 놀라면서 모여들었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 기적의 역사를 생각하면서 갑자기 앞장에 삼 장 육 절의 말씀이 딱 떠올랐어요. 삼 장 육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아멘, 아멘. 저 이 말씀이 딱 떠오르는 거예요. 갑자기. 매달렸다는 단어에서 삼 장 육 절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 앉은뱅이 어떤 사람이에요? 그는 무엇을 얻을까를 늘 고민했던 사람이에요. 살기 위해서. 그렇지 않아요? 그의 머릿속에 딴 거 생각 안 해요. 그게 무엇을 얻는 게 뭐예요? 돈이겠죠, 돈. 아, 먹거리라든가. 뭐 핵심은 돈일 겁니다. 그렇죠? 살기 위해서 필요한 최소한의 돈. 그러니까 자신을 불쌍히 여겨주기를 바라고 던져주는 몇 푼의 돈만을 그가 갈구했을 거예요. 그렇게 수십 년을 보냈어요. 그리고 그날도 똑같이 베드로와 요한을 바라보면서 뭘 기대했겠어요? 돈을 기대했겠죠. 당연히 그가 뭘 준다면, 그 사람들이 자기를 긍휼히 여겨서 뭘 준다면 그게 뭘겠어요? 돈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난생 처음 듣던 얘기를 합니다. 그들이 그건 없대요. 자기가 필요한 거. 금과 은은 내게 없거든요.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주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었어요. 따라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아멘.
아멘.
그래서 그는요, 세상 아무도 몰라서 그는 안 거야. 앉은뱅이는. 뭘 알았어요? 베드로와 요한이 가지고 있는 것, 자기가 받은 것, 자기가 받은 그 놀라운 치유의 역사가 뭐로부터 비롯됐다는 걸 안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부터 비롯됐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정확하게 앉은뱅이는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가 매달린 거예요. 이거 모르는 사람들이 알아야 되겠기에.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아멘.
맞아요. 그거예요.
선한 동기가 여러분 선한 결과를 저는 가져온다고 믿거든요. 그게 믿음의 역사 아닙니까? 이 선한 동기가 어떻게 된 거예요? 모든 사람들을 놀라게 했고 솔로몬의 행각에 놀라면서 모이게 됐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베드로에게 뭘 펼쳐준 거예요? 설교할 수 있는 장을 열어준 거예요. 복음이 선포되어질 수 있는 그 장을 열어줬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전 소름이 딱 끼치는 게 아까 그 두 번째로 여러분 마음에 딱 떨어졌던 게 솔로몬의 행각 맞습니다. 두 번째로 제 마음에 딱 떨어진 게 솔로몬의 행각인데, 여러분 요한복음에 보면 여러분 솔로몬의 행각에서 누가 말씀 전했는 줄 아세요? 예수님 말씀 전했어요. 소름 끼치잖아요, 여러분. 바로 그 자리, 바로 그 장소. 예수님께서 막 입에서 막 불이 나가면서 막 전했던 그 말씀을 했던 그 장소. 그 장소에 지금 누가 선 거예요? 베드로가 선 거예요. 베드로가 서서 예수님처럼 말씀 전해요. 누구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여러분 전체적인 흐름이 딱 나오잖아요. 이 기적 이후에 하나님께서 뭘 만들어가고 계세요? 당신의 복음의 역사가 흘러가는 것들을 갖다가 이미 다 준비하시고 그것들을 진행해 가고 계시다는 거예요. 십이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베드로 설교 첫 번째 했었을 때 뭐 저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그러고 뭐 베드로처럼 설교하는 목사가 되게 해달라고 했는데 저는 되게 위로받았어요. 우리 회장님이 제가 베드로보다 나은 게 있대요. 네, 유머 감각은 제가 베드로보다 나아요. 근데 사실 베드로의 설교가 위대했던 이유가 여러분 뭐였죠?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배신도 했었고, 그렇죠? 그리고 그 이전에 뭐 예수님하고 뭐 같이 한솥밥을 먹으면서 삼 년을 살았으니까 예수님에 대해 누구보다 잘 알았고, 배신도 아까 했었고, 하지만 어떻게 해요? 십자가 사건을 보았고 예수님이 달려 돌아가셨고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거를 다 경험했어요. 그렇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까지 했고 승천하신 것까지 다 봤어요. 야, 이 정도면 여러분 자기 경험 말할 법 하지 않아요? 그런데 베드로가 뭐가 위대하다고 그랬죠? 제가? 위대한 이유는 자기 경험에 근거해서 말씀을 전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말씀에 의지해서 철저하게 말씀에 의지해서 그가 말씀을 선포했다라는 거예요. 그게 베드로의 위대함이라고 그랬죠. 그 위대함은 두 번째 설교에서도 여전히 이어져요. 사실 오늘 솔로몬의 행각으로 놀라 뛰어온 사람들 중에 대부분은 그 기적, 그 실화 그 자체에 여러분 매몰된 사람들일 거예요. 그렇죠? 아콜루데인한 사람들이 아니라 카테디옥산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기적의 현상을 어떻게 그냥 현상만 바라보고 쫓았던 사람들이었을 거라는 거죠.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 딱 선을 그어버리는 거죠. 이 놀라운 기적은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그것이 결코 개인의 경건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주목할, 나를 주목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멋집니다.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가 여기서 명, 제가 만들어낸 말입니다. 여러분 들어보세요. 희생과 헌신 같은 고귀한 가치는 침묵할 때 더 빛이 납니다. 아멘이세요?
아멘.
여러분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하겠습니다. 저는 요즘에 말끝마다 두 달 반 동안 저를 병간호했던 제 아내가 하루에도 열두 번씩 자신의 헌신과 희생을 강조하면서 그 희생과 헌신이 나를 살렸노라고.
아멘.
그래서 제가요 점잖게 듣고 있다가 여보, 희생과 헌신의 가치 침묵할 때 빛나는 거야. 제가 그렇게 말을 날렸어요. 그랬더니 우리 집사람이 뭐라는 줄 알아요? 아 몰라. 난 당신이 내가 얼마나 수고했는지 알아줬으면 좋겠어.
아멘.
<laughs> 저희 집사람을 깔려고 얘기한 게 아니고 이게 인간이에요 사실. 그렇지 않아요? 알아주길 바라는 거. 네. 어떻게 해서라도 자기가 어떻게 경험했던 거 이런 것도 드러내길 바라는 게 인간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좀 알아줬으면 좋겠잖아. 사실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수많은 일들의 갈등이 어디서 비롯돼? 내 가치를 몰라주는 거야. 부부간의 갈등이 왜 있는 거예요? 남편이 아내를, 아내가 남편의 가치를 인정하려고 들지 않는 거 아니에요. 좀 알아줬으면 좋겠는데 서운해 죽겠어. 그래요. 근데 오늘 이 베드로 사도의 말씀이 얼마나 대단하냐는 거예요. 이 모든 기적은 나 개인의 권능도 아니고 경건의 결과도 아닙니다. 나를 주목하지 마십시오. 자, 이제 마지막 설교로 갑니다. 우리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한 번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이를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아멘. 앞에서의 말들의 반복입니다만 인간들, 특히 눈앞에 펼쳐지는 이 사건 가운데 우리 인간들은 맥을 쓰지 못합니다. 눈에 보이는 가치 현혹이 돼요. 설교는 설교자의 어떤 외모, 말재간, 학식 뭐 이런 거를 통해서 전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설교자의 나 청중이나 오로지 어떤 목적 하나만을 갖고 가야 돼요. 어떤 확신만 하나 갖고 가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복음. 그렇지 않아요? 십자가. 베드로가 오늘 위대한 건 철저한 이와 같은 신앙관의 근거에서 그의 목회를 해나가고 있었다. 그리고 또 더 멋진 이유는 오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을 또 언급하고 있어요. 뭐 쉽게 얘기해서 이거는 뭐냐면 또 구약의 어떤 하나님의 말씀, 역사관을 또 끌고 들어오는 거예요. 이것도 놀라운 겁니다. 계속 베드로는 똑같이 그렇게 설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역사 가운데 너도 있었고 나도 있었다는 거죠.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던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이스라엘의 백성들이었는데 택정함을 입은 하나님의 사람들이었는데 어떻게 했어요? 우리가 끊임없이 죄를 지었고, 하지만 하나님은 은혜의 장중에 우리를 붙잡아 주셨고, 결국 우리가 죄가 너무너무 가득해서 도무지 어떤 결론이 나지 않게 되는 상황까지 이르게 됐을 때 어떻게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어요. 오늘 그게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렇게 됐는데 우리가 어떻게 했어요? 그 예수를 거부했죠. 그리고 그 예수님을 어떻게 했어요? 십자가에 누가 달았어요? 우리가 달은 거예요. 우리가 달았다라는 거예요. 사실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동떨어진 자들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더 나아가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체험하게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만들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배신하고 빌라도에게 넘기고 바라바를 택하고 예수를 부인하고 십자가에 못 박힌, 못 박은 자들이 바로 우리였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를 통해서 철저하게 우리가 뭐 해야 된다? 회개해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베드로는 지난 첫 번째 설교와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는 진리를 전하는 데 있어서 절대로 지나치지 않은 부분이 있어요. 바로 우리가 저지른 죄와 거기에 대한 분명한 인식이 없이 한 걸음도 우리의 신앙의 성숙은 가져올 수 없다. 하여 전 다시금 강조합니다. 왜 이 말씀이 또 선포되어질까요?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죄됨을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 없이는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다는 걸 우리가 고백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되어지게 될 때 진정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앉은뱅이의 이 치유 사건은 단순한 병자를 고치는 그런 사건이 아니었어요. 거기서 멈춘 것이 아니었어요. 그 현상은 결국 하나님 나라가 이미 우리에게 임했다. 그리고 우리가 십자가에 매달았던 그 주님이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입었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그리고 회개하며 십자가를 향해 걸어가야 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안에 생명이 임하고 성령이 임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책임과 사명, 그것을 이행하는 데 조금도 부족함 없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든든하게 서가는 우리 청장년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다시금 도전을 주신 주님, 오늘 기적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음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 목적을 향해서 걸어가기를 결단할 수 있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아멘.
바라옵기는 하나님, 우리 끊임없이 우리의 죄됨을 인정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세상에서의 어떤 가치에 현혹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귀한 가치, 변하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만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을 만들어가는 지혜롭고 현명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아멘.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